그 지난번에는 바이어님께서 틴트랑 선블록이랑 그리고 미스트까지 알려주셨잖아요.
네네네.
그 오늘은 제 파우치에 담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을 소개해 주실 거죠?
아, 네.
네.
이거 진짜 본인 파우치예요?
네, 빈 파우치.
잘했습니다.
<laughs>
빈 파우치? 정말 비어있어요?
네, 아무것도 없어요.
굉장히 <laughs> 진짜 더러워.
담아가려고 오늘. <laughs>
<laughs> 엄청 더러워.
아, 그건 비밀이에요.
<laughs> 처음에 메이크업 시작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베이스 화장이잖아요.
음, 그렇죠.
파운데이션을 쓰셔야 되는데 잘 지워질 거예요, 아마 파운데이션이.
맞아요.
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제품은 one 파운데이션 one drop miracle, 자랑스러운 made in Korea 화장품인데 이제 세계적인 화장품 박람회에서 당당히 일 등을 차지한 제품이에요.
오, 멋있다.
어, 네, 재작년에 제가 홍콩에 가서 소싱을 해왔습니다.
아, 역시 깨알 자랑.
네, 바이어니까요.
<laughs> 바보신?
<laughs> 잘했어요. <laughs> 네, 이 제품 조금 보여드릴 건데 또
한 방울 떨어뜨렸어요, 여러분.
브러쉬로 조금 이제 시연을 해볼게요. 뭐 이렇게 밝은 거는 사실 밝은 축에도 안 껴요.
오.
기본적인 화사한 피부 표현을 한 정도의 컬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물놀이를 하신다던가 땀을 많이 흘리신다던가 뭐 활동을 많이 하셔도 여기 파운데이션이 잘 지워지질 않습니다.
어.
그 다음에 오늘 준비한 제품이 이제 메이크업 포에버의 아쿠아마틱 스틱 섀도우인데 요거를 쓰실 때에는 유의하실 점이 있어요. 이거를 기다리면 안 돼요. 빨리 펴줘야 돼요. 예.
아, 빨리 마르는 거예요?
그쵸. 좀 해볼까요?
네.
네. 눈에 이렇게 바르잖아요? 그러면은 과감하게 한 다음에 빨리 펴야 돼, 빨리.
네.
티가 나나요? 방금 바른 거?
음. <laughs> 한 번만 더 덮어주실 수 있을까요?
<laughs> 다시 한번 해볼게요. 화장을 한 위에 하는 거라 갖고.
음.
음. 그리고 잠깐 쉬는 동안 제가 양쪽 다 맞춰드렸어요, 지금.
예뻐졌어요.
그 다음에 이거 진짜 요거는 핫템이에요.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나온 푸빠라고 하는 메이크업 브랜드인데 여기에 스포츠 어딕티드라고 하는 라인이 있어요.
아.
운동할 때 쓰는 마스카라라고 해서 스포츠 어딕티드로 나온 거거든요.
음.
이게 마스카라를 사실 예쁘게 하려면은 마스카라를 하기 전에 뷰러를 잘 하면 되는데 오늘은 뷰러를 하지 않고 마스카라를 먼저 보여드릴게요.
네.
이유가 있어요. 잠시 후에 설명해 드릴게요.
네.
네, 그냥 한 번씩 이렇게 컬 해주시면 돼요.
Close, please.
우리가 뷰러를 안 했잖아요? 제가 진짜 잇템을 가지고 왔어요. 뷰러가 아니라 뷰러처럼 쓰는 속눈썹 드라이기. 마스카라를 한 다음에 쓰시면 효과가 좋은 거기 때문에 제가 마스카라를 먼저 한 거거든요.
아. 아, 오!
네, 이거 뷰러를 한번 해볼게요. 뜨뜻할 거예요.
어, 따뜻해.
눈도 초탕 온 것 같아. <laughs> 눈에게 노초탕을 보내준 느낌이었어요. <laughs>
마스카라를 한 다음에 이걸 하니까 오, 대박.
짜란, 여러분.
마지막으로 이게 일육팔 타투 아이브로우라고 하는 제품인데 이게 되게 매직처럼 생겨가지고 그리기 쉽고 고치는 건 어려워요. <laughs>
<laughs>
오늘 파우치에 들어갈 제품들 하나씩 처음부터 다시 리뷰해 볼게요.
아, 네네. 좋아요.
원 파운데이션 원드롭 미라클.
띵동.
자, 그리고 메이크업 포에버의 아쿠아마틱 스틱 섀도우, 그 유니클럽의 스키니에스 슬림 펜슬, 꾸빠의 스포츠 어딕티드 마스카라랑 마르시크의 매직 래쉬 에어뷰러, 룩이라는 브랜드의 일육팔 타투 아이브로우, 요렇게.
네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여러분 덕분에 제가 제 사심을 드디어 채웠습니다. 안녕, 안녕.